네, 독자 여러분, 박만호 선교사입니다. 알로섬 제33호 원주민교회 건축재개 11일째 밤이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현재 시간, 여기 시간으로 8시 지금 20분을 향해서 다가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까 보내드렸던 것처럼 지붕 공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지붕 자재를 사러 갔다 왔고요. 그 사이에 우리 직원들은 지붕을 올리기 위해서 요 마지막 벽돌 공사 요 부분을 지금 했고요. 내일 이 위에 철근을 올리고 다시 시멘트 콘크리트 작업을 하면 비로소 지붕을 지지할 수 있는 그 지지대가 세워지게 됩니다. 이전에는 요 밑에 이 벽면에 이제 지지대를 세웠기 때문에 그냥 지붕을 바로 올릴 수 있었는데, 저희가 이번에는 방주 배모양으로 만들다 보니까 이제 지붕이 요 벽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이제 벽면을 세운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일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여하튼 오늘 다 이제 벽돌 쌓는 거는 끝내놨고, 아마 내일 아침에 철근 올려서 시멘트 콘크리트 작업을 하면, 오늘 오후에 좀 비가 많이 와서 끝내지 못했어요. 시멘트 콘크리트 작업을 오늘 끝냈어야 되는데, 그래서 내일 이제 지붕 공사를 시작하려고 했는데 아마 하루가 좀 늦어질 것 같습니다. 비가 그동안 안 왔는데 오늘은 많이 왔네요. 이렇게 해서 11일째 밤이 지금 지나고 있고, 내일부터 이제 지붕 공사 막바지 준비를 위한 위에 철근 콘크리트 작업이 시작된다는 거 또 기도해 주시고요. 이제 11일째가 지니까 제가 이제 좀 이제 집 생각도 나고 여기서 육체적으로 좀 힘들고 먹는 것도 그렇고, 이제 계속 그 사실은 보신 것처럼 이제 막 이 생선 그것도 제가 사왔는데 그것밖에 안 먹은 그 짠 아주 짠 자린고비거든요. 밥 한 접시에 그거 한 조각 정도, 두 조각 정도 먹는데 너무 짠 거 먹으니까 이제 피부 질환이 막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려움증이 피부에서 <laughs> 막 올라와서, 하여튼간 그런 또 육체적인 어려움이 있네요. 그래서 빨리 좀 끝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셔서 빨리 끝날 수 있도록, 그리고 마지막까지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고 또 돌아갈 수 있도록 동역자 여러분들의 기도, 또 응원, 또 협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33 원주민교회 건축재개 11일째 밤 박만호 선교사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